자, 정수부 이라고 하면 여기는 이 플러스 알파. 근데 여기서 이제 결국 문제가 될 건데, 왜냐면 얘가 이 로그 x이기 때문에. 근데 뭐 문제 있어요? 그냥 사 플러스 이 알파라고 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 알파가 이제 두 가지 범위로 나누는 게 어, 세 가지 세 가지 알파가 이제 빵일 경우, 두 번째로는 알파가 영하고 일 사이일 경우, 세 번째로는 알파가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을 때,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어, 예를 들어서 알파가 빵이라고 그냥 쿨하게 하면 그럼 이가 되는 거고, 여기는 어, 삼분의 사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니까 삼분의 플러스 삼분의 이가 돼서 삼분의 육에서 이가 되는 거니까 알파가 빵일 때는 가능. 그러면은 걔가 어, 십의 제곱이니까 얘는 백. 그 다음 거는 알파가 영에서 일 사이라고 하게 되면은, 아니 영에서 이분의 일 그리고 일 해서 영에서 이분의 일 사이라고 하게 되면은 어차피 넘어도 얘가 그 두 배 때려도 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삼분의 사, 이는 삼분의 사가 되는 거고, 근데 이게 뒤에 게 여기서 로그 x분의 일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알파인데 어쨌든 이게 살아남았으니까 얘는 이제 앞에 뒤에서 하나 빌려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, 다시 말하면 이게 마이너스 이니까 이놈은 마이너스 삼이 돼서 그러면은 플러스 일이면 얘가 절대로 이가 될 수 없는 거는 아니고 이 플러스 알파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그럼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알파가 삼분의 일이다. 아, 삼분의 일인 거 하나 찾아서 그래서 이 플러스 삼분의 일, 얘는 그냥 이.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마지막 거 이분의 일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일보다는 작다. 요 놈을 이제 잡으러 가야 되는 건데, 그럼 얘가 이제 여기 거가 이제 침범을 하게 되는 거니까 걔가 이제 정수부가 몇이 되냐면 그 삼분의 오. 따라서 이 플러스 알파는 삼분의 오 플러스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제 마이너스 삼이 되니까, 왜냐면 어차피 그 빌려줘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걔가 플러스 일이 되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일 해서 삼분의 이 해서 이 플러스 삼분의 이까지 전부 되는 거니까 어 그래서 십의 제곱하고 십의 이 삼분의 육, 삼분의 칠, 그 다음에 십의 삼분의 팔까지 해서 세 개.